도토리 가루와 물을 비율대로 섞습니다. 체에 걸러서 잘 섞였는지 확인도 해주고 덩어리진 것이 남지 않게 잘 저어줍니다. 잘 섞여진 이 도토리 물을 후리에 얹어요. 그리고 계속 끈기를 가지고 저어줍니다. 묵도 밥처럼 뜸을 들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서 묵을 담을 그릇을 준비해 주세요. 도토리묵을 옮겨 담고 이대로 굳으면 도토리묵이 완성입니다. 도토리묵을 무쳐보기 위해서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념장은 진간장을 이용해서 좀 만들 거고요. 일단 들어갈 파를 먼저 좀 썰어 봐야죠.
마늘, 진간장이에요. 그리고 매실액 약간이 설탕보단 좋을 것 같아서 저희는 매실액을 씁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. 칼칼하게 먹는 걸 어른들은 좋아합니다. 양념장을 먼저 하는 이유는 살짝 숙성된 것이 좋습니다. 야채들을 좀 썰어 볼 거예요. 도토리묵에 많이 들어가는 거는 상추 좀 부셔서 넣고, 그 다음에 오이 반달썰기해서 많이 넣는데요. 오이하고 치커리 어린잎 그리고 야채 어린잎 좀 넣어 보겠습니다. 탱글하게 굳어진 묵을 알맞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묵에 숙성되어진 양념을 넣고 묵이 흐트러지지 않게 살살 버무려서 완성 접시에 담습니다.
마지막으로 깨소금을 얹으며 완성합니다.